안녕하세요. 모커리 한방병원 최민수 원장입니다. 만약 친구나 가족 등 주변 사람들로부터 어깨 좀 펴고 다니라는 소리를 들은 분이라면 round shoulder가 아닌지 의심해 봐야 합니다. round shoulder란 어깨가 몸 앞쪽으로 말린 상태를 의미하는데, 앞서 소개해드렸던 회전근개 파열이나 어깨 충돌 증후군과 같은 퇴행성 질환을 야기하기 때문에 round shoulder가 있다면 반드시 이를 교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round shoulder란 무엇인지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면서 라운드숄더 교정에 효과적인 노머니 운동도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시작합니다. 어깨는 다른 구조와 달리 뼈와 뼈 사이에 근육이 지나가는 터널이 존재합니다. 우선 round shoulder에 대해 설명드리기 전에 어깨 구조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깨 구조를 확인하시면 왜 어깨가 굽어있으면 통증이 발생하는지, 왜 회전근개 파열이나 어깨 충돌 증후군과 같은 퇴행성 질환을 초래하는지 조금 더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보통 뼈 위에 근육이 붙어있는 다른 부위와 달리 어깨는 특이하게 뼈와 뼈 사이로 근육이 지나갑니다. 어깨를 만져보시면 피부 아래로 근육보다 뼈가 가장 먼저 만져지실 겁니다. 보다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어깨 모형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모형은 오른쪽 어깨입니다. 앞에 나온 이 부분은 쇄골이고 상완골이라고 불리는 위팔뼈, 그리고 뒤쪽은 견갑골이라고 합니다. 어깨 근육은 이렇게 만져지는 어깨뼈 밑으로 지나가는데, 이처럼 어깨 근육인 회전근개가 지나가는 공간을 흔히 터널이라고 합니다. 지금 모형을 보시면 어깨가 반듯하게 펴진 상태에서는 어깨뼈와 그 밑에 있는 팔뼈 사이에 충분한 여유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근육에도 특별한 문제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 어깨가 앞으로 굽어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깨뼈와 근육이 자꾸 부딪히게 됩니다. 특히 어깨는 우리 몸에서 앞뒤 좌우로 움직이며 관절의 가동 범위가 매우 큰 부위인데, 어깨뼈가 몸 앞쪽으로 굽어지게 되면 움직일 때마다 자꾸 뼈와 근육이 부딪혀서 손상을 입게 됩니다. 즉 손상된 상태를 방치하게 되면 회전근개의 가장 윗부분인 극상근과 어깨뼈가 부딪혀서 염증이 발생하는 어깨 충돌 증후군이 발생하고, 나아가서 회전근개가 손상되는 회전근개 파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깨 구조에 대해 한 번쯤 유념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round shoulder를 교정하지 않으면 퇴행성 질환을 야기하기 때문에 자꾸 어깨를 펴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깨 구조에 대해 설명해 드렸으니 round shoulder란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 말씀드리겠습니다.
라운드 숄더란 머리 위에서 어깨를 내려다봤을 때 양쪽 어깨가 몸 앞쪽으로 반원처럼 말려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특히 컴퓨터나 스마트폰 사용이 잦은 현대인들은 고개를 푹 숙이고 또 목을 앞으로 뺀 자세를 많이 취하기 때문에 목의 C자 커브가 변형되어서 거북목이 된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거북목인 경우 목만 앞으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어깨와 등도 함께 굽어지기 때문에 거북목이 있는 사람은 round shoulder의 가능성도 높습니다. 만약 어깨가 굽어있는 상태가 장시간 지속되면 목과 어깨를 감싸고 있는 근육과 인대의 긴장도가 높아져서 통증이 발생합니다. 또한 어깨 근육과 뼈의 잦은 충돌로 인해서 어깨 충돌 증후군이나 회전근개 파열과 같은 퇴행성 질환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round shoulder가 있다면 자꾸 어깨를 펴줘서 이를 교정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로 round shoulder는 비교적 간단한 방법으로 자가진단이 가능합니다. 진단을 통해 round shoulder가 의심된다면 스트레칭과 치료가 필요합니다. 우선 바르게 선 상태에서 옆모습을 거울로 봤을 때 어깨가 일자로 펴지지 않았거나 어깨가 앞쪽으로 말려서 구부정한 상태라면 round shoulder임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또 앞서 말씀드렸듯 목이 앞으로 쭉 빠진 거북목인 경우 등과 어깨가 함께 굽어지기 때문에 목이 앞으로 나와 있거나 등이 구부정하다면 이 경우에도 round shoulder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만약 육안으로 잘 구분할 수 없다면 주변 사람들에게 물어보는 것도 좋습니다. 또 다른 방법으로는 서 있을 때 손바닥이 어느 방향을 향해 있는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어깨가 정상적인 상태라면 서 있을 때 손바닥은 몸쪽을 향해, 향하게 됩니다. 그러나 어깨가 심하게 앞으로 말린 라운드 숄더 상태라면 서 있을 때 손바닥이 뒤쪽을 향하게 됩니다. 이 경우에는 뒷모습을 봤을 때 손날이 아니라 손바닥이 보이게 됩니다. 만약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자가 진단을 했을 때 round shoulder임이 의심되거나 현재 어깨 통증이 있다면 어깨를 펴주는 스트레칭과 함께 통증 완화를 위한 치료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말린 어깨를 자꾸 펴줘서 round shoulder를 교정하기 위해선 어떤 스트레칭을 해야 할까요? 이때 가장 쉽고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라운드숄더 교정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이 바로 노머니 운동, 일명 모커리 돈없어 운동입니다. 노머니 운동만 매일 꾸준히 수시로 해도 어깨가 펴지는 효과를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노머니 운동은 마치 돈이 없을 때 취하는 동작과 비슷하여 붙여진 이름입니다. 우선 가슴을 펴고 똑바로 선 상태에서 팔이 몸과 구십 도 각도를 이루도록 팔꿈치를 굽혀줍니다. 이때 손바닥이 하늘을 보도록 굽혀주고 팔꿈치가 옆이나 뒤로 벌어지지 않도록 몸에 밀착시키는 것도 좋습니다. 이후 몸 안쪽으로 말린 어깨를 펴준다는 느낌으로 팔을 바깥쪽으로 천천히 움직여줍니다.
등 뒤에 있는 날개뼈를 모아준다는 느낌으로 끝까지 쭉 펴준 다음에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어깨가 위로 올라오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열 번에서 스무 번 정도 반복합니다. 매우 쉽고 간단한 동작으로 언제 어디서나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수시로 꾸준히 반복하며 어깨를 펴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라운드 숄더가 있다면 거북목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치맥 운동도 같이 해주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어깨 통증이나 어깨 퇴행성 질환이 있다면 스트레칭과 함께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 라운드 숄더를 교정하지 않으면 통증은 계속 재발될 수 있어서 주의해야 합니다. 어깨 통증이나 어깨 충돌 증후군, 회전근개 파열 등의 퇴행성 질환은 침과 약침, 봉침 등을 통해서 비교적 쉽게 치료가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어깨가 앞쪽으로 말린 라운드 숄더로 인해서 어깨뼈와 근육이 부딪혀 손상이 되고 이로 인해서 염증이 발생하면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치료를 통해 염증을 제거하면 통증도 호전되는 경향을 보입니다. 특히 어깨 충돌 증후군은 라운드 숄더가 주요 발생 원인으로 꼽히기 때문에 다른 퇴행성 어깨 질환보다 손상도 크지 않고 퇴행성 변화도 심하지 않아서 초기에 치료를 시작하면 비교적 치료가 쉬운 편에 속합니다. 따라서 어깨 통증이 있다면 참지 말고 초기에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라운드 숄더는 어깨 통증과 퇴행성 질환을 야기하는 주요 원인 중 하나이기 때문에 말린 어깨를 교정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치료를 받아도 염증과 통증이 계속 반복될 수 있습니다. 즉, 라운드 숄더가 있는 한 어깨를 움직일 때마다 뼈와 근육이 계속 마찰돼서 손상되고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치료와 함께 반드시 라운드 숄더를 교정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알려드린 운동 수시로 꾸준히 잘 실천하시면서 어깨 건강 찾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